자, 저는요 2600포인트, 2650포인트를 좀 돌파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어제도 시장 여건에서 2600포인트를 좀 돌파하는 그런 부분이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어제 36포인트 이렇게 내리면서요. 2607포인트? 이제 2600포인트에 이렇게 지지할 수 있는 이 부분이 나와야, 그러니까 지지할 수 있는 부분이 나오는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지지를 또 생각을 해야 되는 이 안타까운 그런 부분이 좀 있습니다. 웃겨님 재건주 화이팅! 어제 웃겨님 재건주 제가 올라온다라고 얘기했잖아요. 그죠? 1300조 원의 시장. 또 이 얘기가 또 3000%로 빠질 수도 있는데요. 왜냐하면 이것도 주식시장의 아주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저는 재건 시장이 좀 더 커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재건주가 성장주로 움직일 수 있는 여건이잖아요. 왜냐하면 시장이 확고하다는 거죠. 우크라이나 재건 안 할 거예요? 가자지구 재건 안 할 거예요? 그거 누가 할 거예요? 전 세계가 공동으로 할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거기에 우리나라 기업 넘버원, 그렇죠? 수위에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충분하게 수주할 수 있는 상황이고 그 시장이 열려 있다라고 한다면 그만큼이 성장에 해당되는 섹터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방산주가 왜 방산주가 성장주예요? 전혀 생각지도 않았었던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4년 연속, 그러니까 4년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고, 격해지는 가자지구의 전투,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 이 전투가 실제 군비를 증강시키는 여건으로 만들었죠. 그러니까 방산이 성장 섹터가 된 거야. 이렇게 전혀 생각지도 않았었던 그런 부분들. 그렇다면은 실제적으로 지금 건설주들 되게 어렵거든요. 이게 재건주로 좀 연결되면서 좀 붐업이 돼서 우리나라 성장을 좀 이끌어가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졌으면 좋겠다. 이렇게 웃겨님을 위해서 제가 또 말씀드립니다. 17년 됐어요? <laughs> 17년 됐다님, 대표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올려주셨네요. 반갑습니다. 자, 이제 제 자료 한 번만 띄워주시죠. 우리 PD님. 네. 코스피 2600선 위태롭다, 위태롭다. 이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아, 이 트럼프 자동차 관세 이것 때문에 오늘도 미국 시장이 좀 밀려서 끝난 그런 상황인데요. 이 여파가 한국 시장 금요일 시장에도 연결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앞서 얘기해 주셨던 이 패널분이 오늘 시장 좀 약할 것 같아요. 이렇게 또 얘기했었던 거 제가 들어오면서 들었는데요.
그렇지만요, 우리는 강하게 밀어올릴 수 있는 이 에너지를 오늘 이 새벽부터 들어오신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이렇게 팍 하고 전달해주는 이 그 전달 <laughs> 메신저의 일환으로 제가 그 존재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바르셀로나님 좋아요 누르고 시청 감사합니다. 자, 2600포인트 위태롭다. 트럼프 자동차 관세 이거 다 아는 거고요. 기관은 매도하고 있고 외국인은 매수하고 있어요. 이게 좀 독특해요. 사실은 뭐 기관이 좀 매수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외국인들은 계속적으로 매수하고 있거든요. 환율도 굉장히 불안한 그런 부분이에요. 어제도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고립화된 환율 1,500원 넘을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가 되는데 뭐 당분간 원화 약세 진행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고, 어제 제가 조사한 부분에 의해서 환율은 1,465원이거든요. 이거 35원만 올라오면 1,500원이에요. 이거 1,500원 환율 넘어가면 또 문제가 되는데, 어제 제가 잠깐 말씀드렸죠. 외환보유고 4,100억 달러 깨졌어요. 4,090억 달러예요. 이거 조금 더 깨지면은 3,999억 달러 뭐 이런 식으로 3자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는데, 이러면은 문제가 또 조금 생길 수도 있어요. 물론 우리가 가용할 수 있는 외화 자산은 꽤 있어요. 기업들이 달러화 자산을 많이 갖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현대차 미국에 수출을 많이 했잖아요. 뭐로 받았을까? 달러화로 받았겠죠. 삼성전자도 결제대금 다 달러화거든요. 그러니 가용할 수 있는 이 자금도 많고요. 우리 또 혁혁하게 수익을 내고 있는 서학개미 이 투자자들 분들도 갖고 있는 게 달러화 자산이잖아요. 그래서 부담스러운 건 아닌데, 그래도 OECD 그리고 그 IMF에서 권고하고 있는 외환 보유고, 그게 아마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5천억 달러 정도 돼야 된다 이렇게 얘기가 나왔었는데, 그 부분하고 멀어지니까 좀 문제가 생긴 거죠. 그래서 이것도 그렇고 불안한 그런 부분이 있는 그런 상황이죠. 이 트럼프 대통령의 이 외국산 자동차 25% 관세 열심히 우리 현대차 CEO 정의선 회장께서 가서 이렇게 세일즈를 했는데, 역시나 한국에서 만든 자동차에 대해서는 25% 관세, 미국에서 생산된 자동차에는 관세 없지. 당연하죠. <laughs> 아니 그거는 뭐 얘기 하나 많아죠, 그죠? 아, 이것을 얘기했다라는 것도 그렇고 그것을 환호했다라는 것도 그렇고 약간 좀 씁쓸한 그런 맛이 없지 않아 있는데요. 어쨌든 현명하게 우리 기업들이 대처해 내갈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2600포인트의 지지, 2607포인트로 끝난 그런 상황이고, 트럼프의 관세 확산, 이 우려에 1%의 하락이 있었던 그런 상황이었는데요.
기관 팔자, 외국인 사자. 근데 외국인 왜 사죠? 이런데. 예. 삼성전자는 오르고 SK하이닉스는 내리고, 어머 이건 또 같은 반도체인데 왜 얘는 오르고 쟤는 또 내리지? 오히려 SK하이닉스의 호재적 부분이 더 많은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지금 혼재되어 있다라는 이 상황을 조금 더 어필을 해드리려고 자료를 만들어낸 겁니다. 자, 그래서 보니까 코스피 지수는 2607포인트, 코스닥도 지금 707포인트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밀렸는데요. 거래대금 한번 봐보세요. 코스피의 거래대금이 얼마냐면요. 제가 안 보일 것 같으니까 이 네모 칸 동그라미 한번 쳐볼게요. 거래량, 거래대금. 어머, 이거 봐봐라. 거래량 4억 주도 안 넘었는데 3억 9천만 주. 거래대금 7조? 이게 14조, 13조, 14조 이렇게 됐던 게 반토막으로 뚝 떨어졌어요. 야, 지금 굉장히 눈치 보고 있네. 소강 상태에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죠? 두려움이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주가에 대한 부분이 올라온 부분이 있다라는 거 제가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제가 현금 비중 높여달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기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다시 한번 좀 크게 한번 확인해서 볼게요. 여기 지금 현재 그래서 가격적 부분에서 요 위에서 내리는 이 저점, 그리고 밑에서 올라오는 이 고점, 여기에 지금 그 지수 자체적인 부분에서는 이렇게 지금 궤적을 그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럼 좀 더 내려오지 않겠어요? 이만큼. 그러니까 이만큼 저 내려온 그런 상황에서 주가가 올라온다라고 한다면 여기서 반전될 거고, 반전된 이후에 만약에 상승을 한다라고 한다면 이쪽에서 움직여야 되는 게 맞죠, 그죠? 그러면 시간적 부분은 이렇게 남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급하게 움직일 건 없죠. 4월 달에 지금 관세 정책이 들어온 이후에 움직이는 거 그거 확인하고 좀 더 능동적으로 움직이는 게 낫지 않을까요? 꼭 오늘 사가지고 수익 내야 돼요. 어제 사가지고 꼭 수익 냈어야 돼요. 그렇게 조급해서 어떻게 투자하려고 그래요? 제가 주식 투자는 시간 개념이라는 부분을 분명히 두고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기억 안 나나요? 웃겨님? <laughs> 바로세로나님 좋아요 누르고 신청하셨는데요. 지금 잘 듣고 계시나요? 햄토리님 잘 계시는지 모르겠다. 그렇죠? 생각을 해보세요. 같은 그 주가 A라는 주가에 10,000원짜리 10,000원을 딱 받는데 어떤 분은 이 10,000원이 비싸다고 느끼는 사람이 있고 어떤 분은 이 10,000원이 싸다고 느끼는 사람이 있다고. 근데 이게 심리에 의해서 움직이는 거죠. 같죠? 맞아요. 그것을 심리 투자라고 얘기하는데 제가 누구예요? 저는 마스터 PB. 증권사의 이 신입사원서부터 있었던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정석대로 배웠는데 정석에 의해서 본다라고 한다면 심리가 아니라 바로 시간 개념 때문에 그런 겁니다. 나는 시간이 촉박해 조급하니까 그게 비싸게 보이는 거야. 빨리 올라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거고, 어떤 분은 나는 이거 자녀한테 물려줄 거야.
여유 있잖아. 아, 그리고 여유 자금이 있어. 그래서 좀 더 살 거야. 그러면 10,000원이 싸게 보인다니까요. 그러니까 어떤 투자가 나한테 유리한지 저는 아침부터 들어오신 우리 구독자님들이 이걸 한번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나는 도대체 어떤 투자인가? 투자자인가? 혹시 너무 조급해서 움직이는 거 아닐까? 지금 손실난 부분에 의해서 너무 주눅드는 게 아닐까? 뭐 이런 것들을 좀 고쳐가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임충기님, 저 아닌데 네, 최고십니다 이렇게 했는데 저는 <laughs> 그분 아니에요. <laughs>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자, 일단은 이렇게 움직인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현재로는 2600포인트 지지 라인으로 움직이는 게 좋고요. 사실상 요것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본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박스를 그려서 움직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죠? 위아래에 있는 부분. 그렇죠? 이렇게 또 박스를 그리니까 주가에 대한 여건에서 움직이는 게 이렇게 움직이기도 하겠다. 그치? 그렇죠? 그러면은 2600포인트 아래로 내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2600포인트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여기 중심으로 해서 밑으로는 2550. 제가 마우스로 쓰는 거라 글씨가 이런 거예요. 저 원래 글씨 잘 씁니다. 그리고 위로 움직이는 거는 2650. 요 안에 배운 구간이 형성되어 있는 상황이니까 조급하게 만들지 마시고요. 나중에 실제 크게 여기에서 올라오는 이 부분을 추적해서 더 큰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거네요. 이게 희망입니다. 저는 그 생각을 하는 거예요. 기회를 주고 있는 거잖아. 왜 기회를 주는데 두려워하냐고. 오늘 내린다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잖아요. 어제 꼭 수익 냈어야 됐어요? 오늘 꼭 수익 나야 돼요? 이렇게 조급하면 어떻게 해요? 지금 현재의 가격 대역에서 저점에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을 찾아야 된다라는 게 전 중요한 거고요. 여기에서 성장력이 움직일 수 있는 이 부분으로 움직여야 된다라는 게 제 추론입니다. 웃겨님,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성장 섹터에 의해서 움직이는 거, 이걸 봐야 되는 거예요. 지금 반도체가 왜 움직여? 반도체에 대한 성장 섹터에 대한 모멘텀을 주잖아요. 누가 주고 있어요? 미국이 주고 있다고. 레거시 반도체에 대한 부분 중국 제재한대요. 그거는 미 의회에서도 지금 막 토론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여기에 샌디스크가 낸드 가격 4월 달부터 바로 다음 주부터 10% 낸드 가격 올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마이크 좀 올릴게요. 예, 예. 제가 이거 목이 지금 자꾸 숙어져서. 네, 예. 아, 네. 대박바냐님, 신 대표님 반갑습니다. 그렇죠? 충길님, 이름 틀렸시요. 다시 써줘요. <laughs> 다시 써줘요. 네. 자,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두려워하지 마시고 일단은 2600포인트에 안착되는, 아니 그러니까 2600포인트의 지지를 보는 그런 상황과, 제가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거 환율에 대한 여건을 조금 더 강하게 어필을 해드리고 싶고요. 환율 투자 그리고 환율에 대한 부분을 좀 더 집중적으로 보시는 게 맞습니다. 저는 환율을 전공을 했기 때문에 환율의 흐름을 좀 더 밀접하게 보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솔직히 환율은 상승과 하락만 보면 되는 그런 상황인데요. 주식 맞추는 것보다 더 힘들어요. 주식은 3천여 개의 종목에서 골라내야 되는 이 부담감이 있는데요. 오히려 한 개인 환율의 등락이 더 어렵게 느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 구독자님들이 그 환율에 대한 여건 이런 부분들을 판단하기 좀 힘들다라고 한다면 언제든지 굿모닝 작전, 굿작전 오셔가지고 질문을 해주시면은 제가 아는 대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 한 잔 맞고 <laughs> 물 한 잔 먹고, 네, 고맙습니다. 자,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올려주시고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여건에 유럽연합도 트럼프 25%의 미 관세 차관세 여기에 깊은 유감을 표하고 있는 상황이고 대응과 대처에 대한 부분을 진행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려운 그런 여건이 있습니다. 오늘 발표된 GDP 확정치 그래도 2.4%로 지금 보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잘 나온 것으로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PC, 그죠? 개인 소비 지출과 개인 소득, 미시건대 소비자 신뢰지수 기다리면 되고요. 이거는 다음 주 월요일 날 시장에 영향을 줄 것이고 토요일 날 아침에 볼 수 있는 상황이니까 요게 있다라는 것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여기에 제일 중요한 것은 지금 구리 가격이 올라온다는 거. 이 구리 가격 관련되어 있는 섹터도 우리는 신경 써서 봐야 돼요. 제가 이구산업을 그렇게 보고 있었는데요. 저도 놓쳤네요. <laughs> 네. 전문가인 저도 매매하다 보면 이렇게 놓칠 때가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그 종목을 뭐 놓쳐서 아깝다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그 종목을 찾아낼 수 있었다라는 뭔가 이 자신감? 이런 거. 그러면 다음 종목도 찾아낼 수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만들어가는 게 좋겠죠. 지금 중국이 코발트, 구리, 니켈 이쪽 핵심 광물에 대한 부분을 전략적으로 비축을 확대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희토류에 대한 수출 통제 이런 부분이 있는 상황이에요. 구리 같은 경우에는 칠레의 용광로가 지금 잘못돼가지고 지금 생산이 좀 둔화되고 있다. 그러니까 생산이 잘 안 되고 있다. 여기에 미국은 관세, 그 구리 가격에 대한 관세 이런 부분들이 올라갈 것을 대비를 해서 미국 내의 구리 산업을 이끌어가는 이 회사들이 미리 선취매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가격이 더더욱 올라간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맞습니다. 그래서 당분간 원자재 관련되어 있는 요 섹터는 추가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우리나라 증시 앞서 얘기한 것처럼 환율 1,465원 여기 움직이는데요. 1,500원에 대한 불안감은 분명히 있는 그런 상황으로 판단이 듭니다. 여기에 어제는 또 뭐 산불 관련되어 있는 테마주들 움직였고 정치 관련되어 있는 테마주들이 좀 움직였었는데요. 이 부분은 그냥 단기적 부분으로 매매를 하는 거 이걸로 지금 대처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미국은 반도체 중국 수출 통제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거 제가 앞서 말씀드렸죠. 그렇다면 최근에 반도체 주식들이 올라올 수 있는 여건과 그 올라오는 부분의 기준선을 잡고 투자에 대한 포인트를 잡아가는 거 굉장히 필요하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들어오신 구독자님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그거예요. 나의 기준선, 어떻게 주가를 평가를 하고 그 평가된 부분의 높낮이를 책정을 할 건가. 그래야 목표가를 설정을 할 거고 손절가를 설정할 거 아니에요. 그냥 올라간다고 해서 덥석 물어서 갖고 있으면은요 이빨 빠져요. <laughs> 그러니까 좀 더 생각을 해서 나눠서 매매할 수 있는 여건들 만들어가는 게 좋을 것으로 저는 판단을 해봅니다. 자, 미국은 미국 나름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알래스카 주지사가 와가지고요. 야, 한국 LNG 구입 먼저 합의부터 해. 생산도 안 되고 있는데 합의부터 하자. 이거 좀 너무 앞서가는 거 아닌가? 트럼프 이 그 관세, 예, 이게 이 부분에 좀 압박을 좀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들고요. 일단은 대만은 꼬리 내린 상황이기 때문에 참여한다라고 얘기했고요. 일본도 곧 참여하지 않겠나라는 그런 생각을 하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또 압박을 좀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투자돼야 될 자금이 너무 크고요. 투자한 부분에서 환수를 해야 되잖아요. 빼내야 되잖아요. 그 부분이 너무 큰 거야. 그러니까 주식으로 따지면은 PER 계수가 몇만 배 이렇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유, 그게 그거 아세요? PER 1배면은요. 내가 투자한 A 기업에 투자한 2천만 원을 1년 내에 회수할 수 있다라는 게 PER 1이에요. 그러면 PER 50이면 50년 만에 1,000만 원을 회수하는 거야. PER 100이면 100년이나 걸려야 회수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보고 아, 이 회사가 저평가되어 있는지 고평가되어 있는지를 판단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지표가 되는 거니까 우리 구독자님들도 이런 지표에 대한 공부를 해 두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알래스카 주지사가 와서 이 투자를 하라라고 하는 것은 PER이 100은 넘어갈 것 같아요. <laughs> 100은 넘어갈 것 같으니까 지원한 금액을 100년 이후에 환수를 한다? 아, 이건 너무 심한 건데. 어쨌든 트럼프 관세에 의해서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전 세계가 이렇게 대응책을 세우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판단이 듭니다. 여기에 설상가상으로 야, 이거 봐라. 현대차 분발해야 됩니다. 지금 중국의 프리미엄 브랜드 지커 이 프리미엄 자동차가 한국에 들어올 것 같아요. 그래서 중국의 지커 이 자동차가 한국의 법인 설립과 상표 등록을 했고요. 이 지커는 볼보, 폴스타 자동차 전기차는 왔다 갔다 하는 거 많이 보이던데 지리차 계열의 이 지커 자동차인데요. 고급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가격이 억대를 넘어가는 그런 차들인데요. 와, 실제 이런 자동차들이 중국에도 있구나라는 것을 꼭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경쟁에 대한 여건이 굉장히 중국이 빠르게 다가오고 있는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미국이 두려워서 중국의 이 경제 성장 속도, 기술 발전의 속도를 줄이기 위한 방편으로 수출 통제를 하는 거거든요. 우리나라도 지금 반도체 기술에 대해서는 거의 98% 중국에 앞서 있다라고 반도체를 연구하는 연구원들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2% 뭐가 앞섰냐고요? 나머지 다 놓쳤어요. 패키징 분야만 아직 우리나라가 중국을 앞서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 얼마만큼 중국의 기술 속도가 빨라지는 건지를 알고 계셔야 돼요. 전기차 관련되어 있어서는 아마 테슬라를 뛰어넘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그런 평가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마만큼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투자할 수 있는 투자 종목을 선별을 할 때 참고를 하셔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우리나라 대응 전략도 좀 세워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대응 전략을 좀 더 세워드린다면 일단은 다음 주부터 공매도 재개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공매도 압박에 대한 부분이 분명히 있는 상황이고요. 근데 이 공매도가요, 진짜 이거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부흥님이 활기차시고 임팩트 강한 설명, 귀에 쏙쏙 들어오네요. 근데요, 임팩트 강한 설명은 조금 있으면요, 우리 이거 감싸봐. 성함이 이게 저 임채호가 <laughs> 갑자기 <laughs> 원래 그렇잖아요. 이 방송하다 보면 딴 생각하다 보면 갑자기 임채욱 파트너 생각이 안 나는데 <laughs> 지금 옆에 계세요. 더 임팩트 강하게 알려줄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니까 부흥님 좀만 기다리시고요. 저는 요거 뭘 얘기하다가 그랬지? 아, 이거 또 잊어먹었네. 이 대차잔고. <laughs> 그 공매도 있잖아요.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데요. 공매도 많이 올라왔다고 공매도 치는 거 아닙니다. 진짜. 이거 지금 패널들을 이렇게 얘기하면은 이거 주가가 많이 올라와 가지고요 공매도 대상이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거 아니에요. 많이 올라온 부분이 고평가되어 있다라고 판단하면 공매도가 나올 수는 있는데 고평가돼도 공매도 안 나올 수 있어요. 왠지 알아요? 무차입 공매도가 없으니까. 그럼 차입을 해야 되잖아요. 그럼 뭘 봐야 돼요? 대차잔고. 이게 대차잔고 보는 사이트가 있는데요. KRX에 있어요. 그거 다음에 제가 조사해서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종목별 대차잔고로 확인할 필요가 있잖아요. 이 종목별 대차잔고에 어떤 종목이 제일 많은지 아세요? 배터리예요. 2차전지라고. 2차전지에 대차잔고가 제일 많아. 그렇게 내렸는데도 대차잔고가 많다라고 한다면 그걸 팔아낼 거라고요. 그리고 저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공매도를 한다라고 한다면 올라가는 걸 어떻게 공매도 쳐? 더 올라가면 죽게? 떨어지는 거를 더 떨어뜨리는 거지. 공매도는 원래 그런 거거든요. 그렇죠? 이제 제 이 얘기가 이해가 되나요? 이렇게 해서 공매도에 대한 부분이 있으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같은 경우에는 공매도에 대한 여건에 대차잔고를 꼭 확인하는, 네, 확인하면서 투자하는 그런 아주 중요한 포인트를 꼭 찍고 봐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 상훈님, 네, 에코 에코 <laughs> 이렇게 얘기하셨네요. 윤박님이 엔비디아도 걱정하는 거죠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아이고, 제가요 국내 증시합니다. 국내 증시. <laughs> 엔비디아 오늘 또 내렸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안 보는 건 아닌데요. 실제적으로는 또 약간 좀 눌리는 것 같아요. M7 종목에서 엔비디아만 빠른 것 같은데 지금 뭐 마이크로소프트, 그다음에 테슬라 다 올라온 것 같은 그런 상황인데, 네, 고맙습니다. 어쨌든 올라온 것 또 높이 올라간 게 떨어지는 거지 뭐, 그렇죠? <laughs> 그런 부분도 있는데요. 엔비디아도 올라봐야겠죠, 그렇죠? 네, 그 부분. 네. 그리고 코나투어님 로봇 상태는 어떠냐고? 로봇 뭐 잘 진행되는 것 같은데요. 주가는 뭐 올라온 그런 부분에서 조정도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로봇 섹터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자, 이제 그러면은 1분기 어닝 시즌에서 어떤 부분을 봐야 될지 요거를 제가 설명을 드리는데요. 반도체 설명해왔고요. 인터넷 서비스, 엔터, 화장품, 엔터 화장품이 나을 것 같아요. 이거 한번 봐보세요. 한중 문화교류 복원 실질 협력의 계기를 조태열 외무장관과 이 왕이 부장이 만나서 악수를 하면서 3분기 중국 단체 관광객 한시 비자 면제 시행 계획. 이거는요 최상목 부총리께서 권한대행 할 때부터 얘기했었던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중추절, 아유 이게 춘절인데 이게 그러니까 봄인데 이 중추, 겨울 가을을 얘기하는데요. 그래도 미리 준비해야겠죠. 중추절에 한국 가자. 중국 사람들이 또 이렇게 몰려오면 무지하게 많이 몰려오거든요. 그리고 단체 관광객이 뭐 100명 아래쪽으로 단체 관광객이 오는 게 아니라 수백 명씩 오니까 한번 그 여의도의 이 한강에 이 좌판이 깔리면은 통닭이 뭐 500마리, 600마리 이렇게 시켜서 드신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중국 단체 관광객에 대한 무비자 이런 쪽이 꿈틀거리고 있는 상황은 분명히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행주도 좀 신경 써서 봐야 되지 않을까 이 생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한한령 이거 풀려야죠. 한한령은 벌써 풀려 있는 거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도 들어요. 우리나라 국적의 아티스트만 빼놓고 우리나라에서 활동하고 있는 미국 국적의 한국인들 아니면은 뭐 태국이나 뭐 이런 쪽에 이 한국 소속사에 있는 아티스트들은 중국에서 지금 계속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 부분에서 그 한한령은 풀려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고요. 중국 언론에서도 뭐 중국은 언론 통제가 아주 강한 단위, 그러니까 공산당이라는 이 당이 하나 있는 이 국가잖아요. 그래서 언론에 대한 통제가 있는 그런 상황인데도 한류의 관계 개선, 신호 이런 것들을 보도하고 있는 것을 보면은 실질적으로 풀릴 가능성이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이런 쪽이 실제적으로 성장 섹터라는 거예요. 성장에 대한 부분은 시장이 확대되는 것을 얘기하는 그런 상황이죠. 이런 부분들을 보시고 투자를 해야 되는 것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